형.
지금 내렸니 얘들아?
어,
아
어,
내려.
보인다. 갑자기 보인다.
됐어요.
행동이
호긴이 한 발을 땅에 묻고 다니는.
크기 없는 거여서 이 정도의 토드네?
<laughs> 아가리 여물어.
잠깐만.
안 죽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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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대형사 오늘 못해버렸어. 너 개새끼야. 아니면은 고가식으로 하든가. 얘네 두 명, 두 명이 잡고.
들켰는데?
씨발.
오!
계획이 다 들통났다.
거의 뭐야 이거?
맞았다.
우리 이런 거를 두 번을 더 해야 합니다. 세, 두 번을 더 해야 합니다.
Fuck you.
Fuck, fuck you, fuck you.
음, 못 깼는데. 음, 못 깼다. 실패. 실패. 저 새끼 거의
바로 앞에 있구나. 아, 버스 캐논 빵빵 쏴버리면 안 됨?
이거 상관은 없고?
안 돼.
대신 진짜 안 된대.
아.
어? 어, 야, 야, 이거, 이거, 씨.
아니 씨.
안 된다고. <laughs> 된다가 아니라 안 된다고.
<laughs> 아니 나 아니라고.
호긴아, 호긴아.
이거 태진이야, 태진이, 태진.
개새끼가 저거.
이런.
아!
나도 어, 나 옆에 있다가 맞아 죽을 뻔했어.
아!
아니 거인이 바로 촉수가 바로 앞에.
이걸 안 죽네.
에?
정신 나갈 것 같아.
어?
아!
어?
썼음.
나는 화면이 너무 왜, 왜, 왜?
어! 교, 교진! 교진다!
진격한 흑여진.
<laughs> 그, 어, 그, 겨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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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레오.
허, 비틀고 다 함께. 뭐지?
미친놈. <laughs> 미친놈.
어, bulkhead key.
아, 필요 없어.
까비스.
그 오버로드한테 필요한 거야.
에? 어떻게
왜?
버려.
어떻게 뱉어 이거?
왜?
버려.
야, 어떻게 뱉어?
아, 내가 먹었어, 호긴아.
오, 나이스 나이스.
내한테 들었어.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 오토바이 성대모사 해야지.
어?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 오토바이 소리.
어디야?
엥.
<laughs>
잉.
정신이 윤모야, 윤모야, 정신이.
잘하네. 잘하네. 엥.
엥.
<laughs> 개 잘하네.
<laughs> 저게 오토바이야. 저게 오토바이야, 발이 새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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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아.
야, 이번에 스카우트 찍히지도 않았는데, 이번에 스카우트 찍히지도 않았어. 멍청가?
몇 마리?
많이 온다. 센트리 총알이.
어라, 나 총알이.
센트리 총알이.
센트리 총알이.
센트리 총알이.
어라? <laughs> 어라?
센트리 총알이.
아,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지인가?